이공이사 수능 기출의미래 미니모의고사 수학 일 수학 이 제십육 회 일 번 에프일은 마이너스 이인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가 일 차 함수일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어디 봐. 조건이 많이 나와 있네. 에프일 지일 요 값은 영분의 영꼴에 의해서 사 에프 일 지일 더하기 에프일 지일 은 팔. 자, 이렇게 주어져 있고 G, 아, 에프일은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에 여기다 쓸 수 있네. 아, G는, 지일은 얼마라는 거, 이라는 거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조건 가지고 지엑스가 일 차 함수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ax 플러스 b 뭐 이렇게 한번 써보자. 그러면 미분해가지고 g'x는 a가 될 건데 어디 보자. 지영은 b, 지영은 a 같고 일, 이 들어가니까 a 플러스 b는 이가 되어서 아, 이거 전부 다 일이어서 지엑스가 얼마라는 거, x 플러스 일이었다는 거 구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어디 보자. 다 구할 수 있네. 이제 지일 이 얼마인 거니까 일 나온 거니까 아까 저 위에 써놨던 이 식에다가 대입하면 이제 에프 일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에프 일 곱하기 일, 아, 지일은 지일은 이죠. <laughs> 그 다음에 플러스 에프일은 마이너스 이라고 나와 있었고 곱하기 지일은 일인데 이 값이 팔이다 그랬으니까 에프 일은 자, 넘기면 십, 약분하니까 답은 얼마? 오가 되겠다. 자, 이 번 직각삼각형이 나와 있고 문제가 어디 봐? 그냥 그림 대충 아무렇게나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봅니다. 각 A가 직각이라고 나와 있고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이 로그 이의 x라고 지금 주어져 있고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어디 보자, 찢어서 쓰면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이의 x 뭐 요 정도 쓸 수 있겠네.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는 뭐 직각삼각형이니까 바로 갈 수 있죠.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배 로그 이의 x 바로 어디 보자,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이의 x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요거 이렇게 약분하고 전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로그 이의 x 제곱 플러스 이 로그 이의 x. 자, 최대최소 물어봤으니까 완전 제곱 한번 가봅니다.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얼마죠? 사. 그러니까 이 전체의 완전 제곱 뭐 이렇게 쓸 수 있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괄호만 바꾸겠습니다. 그럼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전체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 로그 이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이 필요하면 되겠다. 그럼 이제 문제는 뭐 x equal a에서 최대값 m을 갖는다 그랬는데 이미 최대값은 얼마라는 거? 이라는 거. 그 다음에 로그 이의 x가 이일 때니까 x가 바로 a가 되겠지? 그때 얼마? 사일 때. 문제는 a 플러스 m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육이겠다. 자, 삼 번 갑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지엑스. 자, 지엑스가 연속이야. 뭐 삼 차 함수는 당연히 연속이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xx 플러스 삼인데 지영이 일이니까 그럼 에프영도 구할 수 있죠. 에프영은 영이 되겠네. 어, 근데 에프일이 자연수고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게 g란 말이지. 그러니까 나는 저 지영을 구해보려고 무슨 짓을 할 거냐. 아, 저 식을 이렇게 한번 나눠보겠다. 지엑스는 어떻게?
에프엑스분의 x, x 플러스 삼 이렇게 써볼 건데 지영을 구할 수는 없지. 왜냐면 영은 영이 돼버리니까. 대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그렇지. 에프엑스가 에프영이 영이니까 x를 인수로 하나 가지고 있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뭐 요 정도 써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여긴 지금 원래 x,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어 있었으니 어디 보자. 요거 이렇게 약분하고 나면, 그치? 지영은 일이다 그랬으니까 이 값은 지금 일이어야 되는 거죠. 지엑스가 연속이니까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를 지금 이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x자리에 영 들어가니까 삼만 남고요. 영 들어가니까 b분의 삼은 일이 되어서 아, b가 얼마라는 거, 삼이라는 거 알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b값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따져야 되는 거는 그렇지. 남아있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이 이 차식이 절대 영이 되어서는 안 되죠. 그래서 판별식은 영보다 작아야 돼. 그래야 연속이 될 거니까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니 아, a는 누구와 누구 사이? 루트 십이와 마이너스 루트 십이 사이니까 마이너스 삼 점 엑스엑스에서 삼 점 엑스엑스까지의 정수 되겠네. 자, 왜? 문제가 에프일이 자연수다 그랬거든. 자, 그럼 에프일이라고 하는 거 지금 이 분모에 쓰여있는 이거 전체가 지금 뭐였냐면 에프엑스였던 겁니다. 에프엑스 맞죠? 에프일이 자연수다 그랬으니까 에프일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얼마입니까? 사 플러스 a가 되겠다. 이 답이 자연수이려면 그러네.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다 들어갈 수 있네. 맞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지이의 최소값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지이 한번 대입해 봅니다. 이 들어가니까 얼마니? 여기는 오가 될 거고요. 사 더하기 삼이니까 칠 플러스 이에이. 이에 무슨 값을 구해라? 최소값을 구해라. 그럼 분수의 최소값이니까 분모 입장에서는 무슨 값을 구하면 되겠어? 최대값이 되게 만들면 되겠지. 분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분수값은 작아질 거니까. 그럼 분모를 가장 크게 만드는 a 값은 얼마? 삼이 될 테니 대입하면 답은 칠 더하기 육이니까 십삼분의 오가 답이겠다. 자, 사 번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씨의 내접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요거 지금 삼, 삼. 그 다음에 선분 디비의 길이가 사였으니까 여기 뭐 이라고 잡을까요? 디이의 길이는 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봐. 그걸 표시하고 나서 봤더니 이게 항상 원의 중심, 내접원의 반지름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는 수직으로 만나니까 삼각형 오디이에서, 그치? 이게 지금 높이 대 밑변이 일 대 삼인데 그럼 삼각형 비비에이도 높이 대 밑변이 일 대 삼이 될 테니 이 값이 사라는 얘기는 그렇지. 선분 에이비가 십이라는 이야기. 따라서 여기가 얼마라는 거? 구라는 거. 어, 그럼 접점까지는 거리가 같으니까 구라는 거. 그다음에 요 길이 몰라서 내가 x라고 하면 C에서 어디까지? 이까지의 길이가 지금 x가 된 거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공식 알고 있지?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고 있을 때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자, 구가 두 개 있고 삼이 두 개 있고 x가 두 개 있습니다. 플러스 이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을 십이로 볼 때 높이는 x 플러스 삼이었던 거네. 그러면 자 이분의 일 이렇게 지우고 삼하고 약분되고 어디 보자. 여기 다 이로 약분되네요. 여기 이로 약분하면 이십사니까 십이 플러스 x가 되겠다. 자, 남는 거 정리하면 십이 플러스 x는 자 전개하면 이엑스 플러스 육이 되어서 아 x가 얼마라는 거? 육이라는 거 지금 구했는데 문제는 삼각형 에이디씨의 외접원의 넓이 그러면 반지름 알아야 되겠다. 이 삼각형이네요. 에이디 C, 아, 요 삼각형. 어, 그럼 우리는 각 C, 커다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C의 사인 값을 알 수 있죠. 게다가 선분 에이디를 구할 수 있다. 아까 조그만 직각삼각형에서 루트 이거 삼 더 구 더하기 일이니까 여기 루트 십이라면 전체는 그렇지 사 루트 십이었겠죠. 아, 그러면 이제 사인 법칙 사 루트 십은 얼마? 이알 곱하기 사인 C. 사인 C가 얼마죠? X가 지금 육이니까 여기가 지금 십오분의 십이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 사하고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약분되고 넘어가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이분의 오 루트 십 나오겠네. 그럼 넓이는 사분의 이십오 곱하기 십이 될 테니, 그치? 얼마인 거야? 그러니까 이분의 백이십오 파이 답이겠다. 오 번. 자, 이 삼 차 함수 에프엑스하고 일 차 함수 지엑스가 그린 것 같은데, 아, 차함수로 나타내려고 봤더니 그냥 계산해도 되겠네. 여기 곱으로 나타내놨어. F 곱하기 G가 언제 극소를 갖니? 극소를 갖는 그 범위를 찾아라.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는지. 그러면 요거는 어디 보자. 그래프로 그냥 읽으면 되겠다. 증감표 잠깐 그리겠습니다. X, A, B, C, D, E. 어디 보자. 그리고 미분해가지고 F prime G하고 F, G prime하고 그 따로따로 구한 다음에 더하기 계산하면 될 테니, 자, 먼저 영이 되는 값을 찾으면 G는 C일 때 영이고요. 그 다음에 F prime은 B일 때 영이고 D일 때 영이네. 그 다음에 이제 G는 C까지는 음수, 그쵸? F prime은 B까지는 양수, 쭉 접선의 기울기니까 올라가. 오늘 요거 다 마이너스겠지. B하고 C 사이에서는 F prime 음수, G도 음수니까 양수. C에서 D까지 F prime은 음수, 쟤는 다시 양수로 올라갔으니까 마이너스죠. 그 다음에 D에서 E까지는 양수, 양수니까 이거 전부 다 양수네요. 자, 그 다음 F는 A, C, E에서 영입니다. A일 때 영이고요. C일 때 영이고요. E일 때 영이죠. G'은 저 일 차 함수 계속 증가하고 있죠. 다 양수입니다. 그러면 F의 부호에 따라 달라지겠지. F는 A보다 작을 때는 음수, A하고 B, A에서 C까지는 양수니까 이거 전부 다 양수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C에서 D까지 F는 음수죠. G는 계속 양수죠. 그럼 여기는 음수죠. E를 지나가면 양수가 되겠다. 자, 이건 이제 더한 거가 뭐가 될 거야? Y'이 될 거니까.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모르겠고, 플러스 플러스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모르겠고, 플러스 플러스 라고 써놓고 봤더니 감소하다 증가, 감소하다 증가. 여기가 바로 뭐가 되는 순간이야? 그렇지. 극소가 되는 순간이죠. 극소. 쭉 올라가서 여기에 P가 있을 거고 여기에 Q가 있겠다. 그러면 에이피비, 디큐이, 에이피비, 디큐이 이 번에 답이 있네요. 자, 그 다음 육 번 갑니다. 자, 등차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A 세 번째 항이 사십이래. 가조건을 봐봐. 이거 지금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등차 수열이 이렇게 항 두 개를 더해놓으면 반드시 등차 중항 따집니다. 그쵸? K 빼기 삼하고 K 빼기 일의 한가운데는 A에 K 빼기 이가 몇 개 있어? 두 개나 있죠. 그러니까 나누기 이에서 아하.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라는 거는 그치, 원래 어떻게 구합니까?
그렇지. 에이원하고 이거는 원래 에이원하고 에이케이를 더하는 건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조건은 여기 에이쓰리하고 에이케이 마이너스인데 얘네 둘이 더하면 K 플러스 일이 돼서 첫 번째 항하고 K번째 항을 더한 거랑 같은 효과야. 자, 이거 한번 보여줍니다. 에이투, 에이쓰리 해서 에스케이를 구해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구했을 거 아니냐고. 이걸 거꾸로 쓰면 에이케이 플러스 일, 에이케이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일, 에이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더란 얘기지. 땡땡땡 가서 여기 이제 에이원 더할 건데 어차피 얘네 둘 더한 거랑 얘네 둘 더한 건 어때? 다 똑같은 값이죠. 그러니까 에스케이를 구하는데 어떻게 구하자는 거야? 이분의, 그치? 항의 개수는 어차피 K개인데 곱하기 에이케이하고, 아, 에이쓰리하고 에이케이 마이너스 두 번째 항을 더한 게 첫 번째랑 마지막 더한 거랑 똑같으니 둘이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아하라, 여기 마이너스 빠졌네요. 그러면 더하니까 얼마야? 삼십 되겠네요. 그쵸? 오케이. 이 값이 지금 얼마라고요? K제곱이라고요. 그런데 K는 사 이상의 자연수였잖아. 하나 약분해도 되고 따라서 K 값은 얼마? 아, 십오 되겠다. 칠 번 갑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사, 에프영하고 에프프라임 영은 영이랍니다. 뭡니까? 너무 간단한 거 아닙니까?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인데요. 그치? 어디까지 쓸 수 있다는 거야 지금? 에프엑스를 최고차항은 사인데 엑스제곱까지 알려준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정도 하나 구해봐라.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엑스제곱이다. 그래서 문제는 걔를 이제 전부 다 뭐 해놓으라는 거야? 적분하라는 얘기죠. 그치? 근데 이게 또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뭐가 되도록 그랬어? 연속이 되도록 그랬단 말이야. 그렇게 되는 C의 개수가 몇 개여야 됩니까? 한 개일 때 지일의 최대값이 얼마니? 라고 물어봤으니 자, 어떻게 해볼 거냐면 아, 먼저 연속 조건 따지겠습니다. 그치? C일 때 연속이어야 되니까 integral 영에서 C까지 에프티 디티 이거 더하기 오와 누가 같아야 되냐면 절대값에, 그치? integral 영에서 C까지 에프티 디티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이 같아야 되는데 이 절대값이 나올 때, 그치? 그냥 나오면 오하고 마이너스, 아, 오하고 삼분의 십삼은 절대 같아질 수 없죠. 그러니까 뭐를 달고 나와야겠어? 그렇지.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겠다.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여기다 붙여놓을까요? 영에서 C까지 에프티 디티 플러스, 아, 마이너스 달아줍니다. 마이너스 오는 integral 영에서 C까지 에프티 디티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넘기고 넘겨서 정리했더니 두 배의 영에서 C까지 에프티 디티가 얼마가 되었다는 거야 지금. 넘어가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다는 얘기죠. 아, 그렇구나. 아니, 마이너스 삼은 십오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약분하니까 그렇지. 여기서 나오네. integral 영에서 C까지 에프티 디티는 답이 얼마라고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온다고요. 그쵸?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음, 그렇게 연속이 되게 하는 C가 하나밖에 없다. 아, C를 아직 안 구했구나. F를 알고 있으니까 C를 구하는 거는 어렵지 않죠. 그치?
어디 보자. 적분을 한번 해서 C를 대입해 볼까요? 그럼 어떻게 나오겠어? 바로 들어갑니다. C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알파 C의 세제곱 맞죠? 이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같아지는 그 C가 딱 한 개만 존재한다. 한 개뿐이다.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치? 어, 그럼 나 이거 그래프 잠깐 그릴 수 있는데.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 먼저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지금 알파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내가 영에서 그치? 삼중근을 갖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지금 영이고 여기가 지금 삼분의 사 알파. 어, 그럼 이때가 뭐가 되는 겁니까? 알파가 되겠죠. 삼 대 일의 길이의 비를 가지니 게다가 얘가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 누구랑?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랑. 어, 그럼 여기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거죠. 혹은 어떻게 된, 그러니까 지금은 알파가 영보다 클 때 내가 따진 거고요. 알파가 영일 때는 안 따져도 되겠죠. 어차피 아, 어, 말이 안 됩니까? 마, 어, 잠시만요. 아, 그건 조금 이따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뭐 요렇게 가는 함수가 있겠지 뭐 당연히. 그치? 어, 따지면 되지 뭐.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번에는 여기가 영이 있고 알파가 여기가 지금 삼분의 사 알파니까 당연히 요 값이 알파가 되겠죠. 이번에는 알파가 영보다 작을 텐데 만약에 알파가 영이면 저 함수 어떻게 생겼어야 됩니까? 이렇게 생겼어야 되는데 사 차 함수, 그지? 어? 그러면 잠깐만 C의 네 제곱밖에 없으니까 그치? 이게 지금 C축이란 말이죠. 근데 어떻게 생긴 거야? 어, y는 C의 네 제곱이니까 막 이렇게 좀 벌어지는 이 차 함수보다 좀 벌어진 함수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하고는 만나지 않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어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지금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어야 딱 한 점에서만 만난다. 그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바리. 자, 그렇다면 이제 음, 계산을 해야 되겠네요. 그치? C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알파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오면 되니까 답은 뭐 한 번 하나만 구하면 바로 나오겠네. C 자리에 알파 대입함, 대입합니다. 이거 지금 C축이었던 거죠. 알파 네 제곱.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는 거네요. 어? 요 값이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그럼 슥슥 사라지니까 알파는 얼마구나. 그러네요. 일이거나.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알파는 마이너스 일인 거고 여기서 알파는 일이 되는 거네요. 맞죠? 또는 알파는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그럼 이제 우리는 그 C가 아, 그럼 C도 마찬가지겠지? 그럼 C가 이거고 C가 이거가 될 거니까. 그럼 문제는 그치? 이제 지일에 아까 무슨 값이었지? 최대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요거일 때 지엑스 구해보면 되지 뭐. 지엑스는 식 어떻게 써야 되느냐. 지금 C가 일인 거니까 저 아까 아, 작을 때는 integral 영에서 x까지 아, 적분해가지고 적분한 거 얼마죠? 저거 쓰면 되겠다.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x의 세제곱 플러스 오. 요거 지금 c가 일이니까 x가 일보다 작을 때 옳지 옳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절대값에 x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x의 세제곱 아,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 절대값이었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식은 지엑스는 어떻게 써야 돼? 부호가 바뀌는 거지? x 네 제곱 아, 얼마니? 플러스 삼분의 사죠. 그치? 플러스 삼분의 사 x 세제곱 플러스 오 x가 일보다 작을 때 절대값 안에서 x 네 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 요거 이제 x가 일보다 요건 아, x가 마일보다 작을 때, x가 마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네요. 아, 됐다. 자, 이제 문제는 지일 그랬으니까 구하면 끝나지 뭐. 지일이라는 것은 일은 어디다 아래식에 집어넣으니까 일 빼기 삼분의 사 빼기 삼분의 십삼. 그럼 얼마입니까? 삼분의 십사 되겠네요. 자, 요거 갑니다. 지일은 자, 절대값 일 들어가. 일은 어디? 아래식에다 넣어야 되겠다. 일 플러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 어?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구니까 이? 이 되겠네요. 문제는 최대값이니까 삼분의 십사가 답이겠다. 자, 팔 번 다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게 성립할 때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했다. 자, 이제 뭐 갖다 쓰면 되는데 뭐가 어떻게 바뀌는지 봅시다. n 대신에 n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가지고 그렇지, m까지 빼내면 여기는 뭐가 와야 된다고요? 항상 a n 플러스 일이 와야 된다고요. 그러면 이제 k 대신에 n 플러스 일 들어간 걸 쓰면 되지. 자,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 들어가니까 n 플러스 이 제곱이 될 거고요. 곱하기 k 대신에는 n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이제 나 조건에서는 그치, 얘를 어떻게 풀었을 것이냐 그 말인데 걔는 아마 위에 나와 있을걸요? 맞죠? 나에 들어갈 말은 얘죠, 얘. 마이너스 일에 아, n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이분의 m에 n 플러스 일 뭐 이렇게 써주면 되죠. 끝. 끝났죠? 끝. 어, 너무 간단하게 끝나버렸네. <laughs> 아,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자, 그 다음 그러면 에프오라는 것은 자, 마이너스 일의 오승, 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살아있습니다. 오 들어가니까 육, 육에 삼십육 될 거고요. 지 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일 또 살아있네요. 이 들어가니까 이분의 이 곱하기 삼이 되면 쓱 약분하고 다시 약분되니까 답은 얼마? 십이가 되겠다. 자, 그 다음 구 번. 자, 곡선 y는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만 그랬어. 서로 다른 두 점에서만 만나도록 그랬으니까 뭐 극값에서 만나겠지 뭐. 그치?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이 엑스 사라지고 마이너스 삼 이퀄 k. 그치? 그러니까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결론은. 그치? 자, 미분합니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영이 될 거고요. 따라서 x는 얼마거나 영이거나 이이거나. 아, 진짜 우리는 문제가 다 외워지겠네요. 이러다가. <laughs> 답이 막 외워져서 보이는 것도 있죠. <laughs> 영일 때 얼마죠? 영일 때, 그치? 마이너스 삼이죠. 이게 지금 k인데 그 k 값이 마이너스 삼 될 수 있고, 자, 이일 때 갑니다. 이일 때 k 값은 이 들어가니까 얼마입니까? 팔 마이너스 십이, 십오니까 얼마? 마이너스 칠. 그렇게 되는 실수 k 값의 곱을 구해라. 칠, 삼, 이십일. 자, 십 번 n이 자연수일 때, 어머나, 너무 thank you. 인수분해가 돼 있죠? 그러면 x는 얼마거나 n이거나 또는 n, 엔 마이너스 일이거나 시그마 n이 일에서 팔십일까지. 이거 유리화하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루트 n 더하기 루트 n 마이너스 일이니까 빼면 일 나오죠. 그럼 분자에만 뭐가 남아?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유리화한 겁니다. 일부터 대입하면 루트 일 마이너스 루트 영 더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그만 써도 되죠. 플러스 땡땡땡 가서 마지막에 루트 팔십일 마이너스 루트 팔십까지 쓰겠습니다. 그래서 더하면 슥슥슥슥 슥슥삭삭 없어지고 전부 다 답은 얼마만 남아? 구만 남네요. 자, 십일 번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디 봐. 가장 먼저 가. 첫 번째 뭐 하죠? x 대신 일 집어넣으니까 영은 영 되죠. 그 다음에 일은 미분이죠. 미분하면 퐁당.
조심해야 됩니다. 곱의 미분이에요. 첫 번째 앞에 미분하면 이분의 일 되고 나머지는 그대로죠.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고 이제 뒤식만 미분하는 거니까 에프프라임 엑스, 에프일은 미분하면 영 되는 거니까. 그리고 가만히 봤더니 아, 이거 조금 지겨워서 이 곱합니다. 곱했더니 에프엑스 하나 사라질 수 있네요. 에프엑스는 지금 뭐라고 써있냐면 자리 조금 바꿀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프라임 엑스 플러스 에프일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우리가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라는 힌트밖에 알 수가 없으니 뭐 할 거야? 어, 최고차 결정하겠습니다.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의 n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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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자, 요거는 x 곱하기 f'x니까 f'x는 an의 x 엔 마이너스 일승인데 x랑 곱하니까 n제곱 해서 이렇게 이제 결정이 되겠죠. 따라서 n이 얼마라는 거 알게 됩니까? 일이라는 거 알게 되죠. 왜냐하면 a는 지금 영이 될 수 없었으니까요. 그쵸? 최고차였잖아. 근데 에프영이 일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에프엑스를 뭐라고 쓸 수 있어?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지만 일의 자리는 일이다. 그치? y절편은. 자, 그러면 f'x 얼마라는 거? a라는 거 알고 있죠? 근데 문제가 지금 뭘 물어봤어요? 아, 우리 나 조건을 안 썼네요. 그래야 a를 구할 것 같은데 영에서 이까지 적분하래. 그러면 얼마니? 이분의 a, x의 제곱 플러스 x. 영에서 이까지는 다섯 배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x 하나 곱하랍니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dx 쓸 건데 위아래 끝이 절대값은 같고 부호만 다르죠? 그럼 얘는 영으로 날아갈 거야. 기함수니까. 어, 그럼 여기다 이 들어가면 얼마죠? 이에이 플러스 이는 자, 여기 십 곱하기, 그치? 적분하니까 삼분의 a, 그 다음에 일 대입한 겁니다. 자, 그러면 어디 봐. a 플러스 일은 자, 이 약분하는 중입니다. 삼분의 오에이, 그럼 삼분의 이에이는 일이 되어서 a 값이 얼마라는 거? 이분의 삼이라는 거. 어머나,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인데 문제가 에프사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사 들어가면 삼이 육 더하기 일은 칠.